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
아빠 생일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아빠 생일 축하해요 해줘야지.
축하해요.
사랑해요. 어? <laughs> 후, 박수.
선물 주세요.
선물 뭐야, 시아야? 이거 해줘.
응? 너무 날로 먹는다. 고마워.
아니지.
고마워. <laughs>
<laughs> 내년에 아빠 생일 때 시아가 생일 선물 뭐 해주고 싶어?
곰돌이.
아빠한테 곰돌이 선물해줄 거야? 돈은?
사줄 거야.
아니 근데 돈은 어딨어?
시아 돈 있어?
돈 있어?
내일 사줄 거야.
내일? 내일 되면 돈이 있어?
응.
어떻게 하면 내일 돈이 생겨?
응. 엄마, 한미가 주면 한미가 줄 거야.
한미한테 가서 돈 달라고 할 거야?
응.
<laughs> 그럼 되겠다 진짜. 누구 한미?
시아미.
시아 한미한테.